장민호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장민호님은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과 티비 초순 슈퍼 콘서트 무대에 연달아 등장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폭발적인 가창력과 여유 있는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진정한 트롯 신사의 매력을 보여주었는데요. 끝까지 함께하시며 감동과 열정이 가득했던 그의 무대를 다시 만나보세요. 지난 팔월 트롯 무대를 빛낸 주인공은 단연 장민호였다. 그는 케이비에스 일 티비 전국 노래자랑과 티비 초순 슈퍼 콘서트에 연이어 출연하며 폭발적인 가창력과 여유 넘치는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무대 위에서 노련하면서도 따뜻한 매력을 발산한 그의 모습은 그의 모습은 트롯 신사라는 수식어를 다시 한번 증명해냈다. 지난 이십사일 방송된 전국 노래자랑 이십 이십구 회 부산광역시 동래구 편에서 장민호는 약 일 년 만에 출연해 화려한 피날레 무대를 장식했다. 오랜만에 출연임에도 그의 존재감은 여전했다. 특유의 감미로운 보컬과 세련된 퍼포먼스로 무대를 압도하며 객석을 뜨겁게 달궜다. 관객들은 환호와 박수로 화답했고 무대 위의 장민호는 한층 더 성숙해진 무대 장악력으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이날 방송에는 김혜연, 신유, 윤서령, 파파금파 등 다채로운 트로트 가수들이 함께해 지역 축제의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렸다. 이어 이십일 밤 방송된 티비초순 슈퍼콘서트 보령편에서도 장민호는 다시 한번 무대의 중심에 섰다. 그의 시그니처 무대곡인 으라차차차는 힘찬 응원과 희망의 메시지를 담아 현장을 가득 메웠다. 관객들은 떼창과 환호로 화답했고 여름밤의 열기는 장민호의 무대를 통해 최고조에 달했다. 이번 공연에는 박지현, 김용빈, 손빈아, 천록담, 배아현, 정슬 등 미슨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들이 총출동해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트로트가 가진 폭넓은 스펙트럼을 선보였다. 장민호의 진가는 단순히 가창력에서만 그치지 않는다. 그는 무대 위에서 안정적인 진행과 관객과의 자연스러운 소통으로 남녀노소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또한 노래 속에 담긴 섬세한 감정 표현은 트롯의 진정한 매력을 극대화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공감과 울림을 선사했다. 트롯 신사라는 별칭답게 장민호는 무대에서 단정하면서도 품격 있는 아우라를 보여주며 팬덤은 물론 일반 대중에게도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와 음악으로 다시 한번 대중을 감동시킬지 기대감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 장민호 그의 노래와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로 자리 잡고 있다.
여러분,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민호님과 그의 팬들을 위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앞으로 더 많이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장민호님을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